성탄절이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 주더라고요. 다음 주가 성탄절이고 이십오일 날 성탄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성탄절 그러면 교회보다 사실은 세상이 먼저 하는 것 같아요. 백화점 가면 벌써 트리가 벌써 있고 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뭐 연인들끼리 좋은 식당 예약하려면 한 달 전에도 잡아야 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그들은 너무 바쁜 것 같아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에게도 성탄절이 참 좋았던 날 같아요. 저 어린 시절 생각해보면 옛날엔 어, 우리 권사님들 잘 아시겠지만 새벽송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어린 시절이었는데 오래간만에 집을 떠나 친구들과 함께 밤을 새며 교회에서 우리가 새벽송을 준비할 때 열두 시가 딱 되면 교회에서 간식을 주셔요. 떡국 같은 걸 줘요. 떡국을 먹고 든든한 마음을 갖고 이제 성도들을 찾아가고 안 믿는 분들을 찾아가며 새벽에 노래를 불러드리잖아요. 네, 캐롤을 부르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 좋아해서 뭐 선물도 주시기도 하고 들어오라고 팥죽도 주시기도 하고 막 그랬던 추억이 있어요. 근데 오늘날 그러면 큰일 나요. 오늘 새벽송 들으면 고발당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마다 요즘 새벽송을 못 들어요. 시끄럽다고. 예전에 그런 추억들이 있어요. 그 가만 보면 이 성탄절 그러면 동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동심으로 돌아가서 끝나면 안 돼요, 사실은. 교회 절기를 보자면 사실 교회 절기가 성탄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습니까? 성탄절에. 그리고 사순절에 고난을 당하신 뒤에 돌아가셔요. 그리고 사월 달쯤 되면 부활절이 있어요. 부활절 때 예수님이 부활하셔요. 그리고 이제 감사절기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맥추절이 있고 추수절이 있고. 근데 절기의 시작이 어쩌면 성탄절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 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천십칠 년도고 그리고 한 해를 시작하는 이천십칠 년도, 어, 십이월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우리가 과연 원하는 것이 이 영성에 관한 것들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 도대체 깊은 영성이 무엇이냐? 도대체 우리가 신앙의 부흥이 무엇이냐? 어떻게 새로운 해를 맞이하며 신앙의 부흥을 맞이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해봐야 될 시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제가 대강절, 대강절 그러는데 사실 대강절이라는 절기가 있고요. 다른 말로 대림절이라고도 하기도 해요. 이거를. 대강절이 뭐냐면 성탄절 앞에 사 주를 말해요. 그러니까 사 주를 보내면서 마지막 성탄절을 딱 맞이하는 거예요. 거의 한 달이죠. 한 달 동안은 대강절 기간이라 그래요. 이게 뭐라고 말하냐면 영어로 Advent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도래하다, 출현하다 이런 뜻이에요. 누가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도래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예수님을 묵상하는 겁니다. 주님 오실 걸 기대하는 거예요. 주님이 이제 성탄절에 오시니까 그때를 기대하며 주님 묵상하며 살아가는 기간이 바로 이 대강절 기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 대강절 기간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추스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신앙의 부흥을 다시 한번 꾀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고민할 게 있어요. 신앙의 부흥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신앙의 부흥. 신앙의 부흥이 뭘까요? 쉽게 설명하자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아주 쉽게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신앙의 부흥은 예수님의 영성을 닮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예수님의 영성을 닮는 게 신앙의 부흥이다. 본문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한마디로 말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 이 마음의 정체가 나와요. 그 정체가 뭐냐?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여러분, 예수님 마음을 알아요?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그 사람 마음을 알 수 있어요? 모르잖아요. 한 길 뭐 물속은 알아도 열, 어, 잘못 말했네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며요. 이 마음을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해석을 잘해야 돼요. 이게 마음이 더 편하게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태도예요. 태도. 그러니까 너희 안에 이 태도를 가져라 이거예요. 그 태도가 뭐냐? 그리스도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태도다 이거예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은 너희 안에 이 태도를 갖고 살아라. 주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의 태도를 본받고 살아라. 이렇게 해석하면 정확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대강절기 안에 뭘 해야 되느냐? 바울이 우리에게 명령한 게 이거예요. 주님 닮아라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예수님 살아간 대로 살아라. 이 태도를 가리켜 뭐라고 말하냐? 영성이라 그래요. 여러분 교회에 보면 영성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영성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 대답하기가 난감해요, 사실은. 근데 막연하게는 알아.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영성 그러면 이런 거 생각해요. 어떤 목사님이, 어떤 권사님이, 어떤 집사님이 기도하면 누가 병이 낫는다더라. 아, 저분은 영성이 깊어. 이렇게 생각해요. 어떤 분은 예언의 능력이 있더래. 아, 영성이 깊어. 어떤 분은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은혜가 돼. 영성이 깊어. 이렇게 쓰잖아요, 여러분들. 잘못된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영성은 그런 영성이 아니야. 바울 아무리 봐도 영성 얘기하는데 그런 영성이 나와 있질 않아. 은사가 나와 있질 않아. 뭐라고 말하냐? 이거예요. 예수님 닮아라. 예수님 닮아라. 그 영성이라는 거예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여러분 영성이라는 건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 닮는 거예요. 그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어린 시절 때 부흥회를 가면 저는 부흥회 중독자였어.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 때 우리 교회 부흥회는 무조건 참석했고 주위의 교회 부흥회 있잖아요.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혼자 밤에 부흥회 다녔어요. 저. 은혜 받으려고. 근데 희한한 부흥사들 많아. 하얀 옷 양복 입고 하얀 구두 신고 막 욕해 강단에서. 막 욕하면서 막 은혜, 성도들은 아멘 하면 막 은혜 받아요. 저는 그때는 몰랐어요. 나중에 나이를 먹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하다 보니까 그게 영성일까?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영성 있는데 영성은 분명히 성경에 뭐라고 말했냐면 예수님 닮는 거래요. 근데 예수님 욕한 적 없거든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 막 강단에 사람 때리고 그러지 않거든. 근데 막 사람 불러다 막 때리고 가만히 있잖아요. 순종하잖아요. 막 이런 부흥사도 많았거든요. 잘못된 왜곡된 영성을 갖고 있었던 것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면. 영성은 뭐냐면 그런 능력이 아니에요. 뭐라고 말했냐면 예수님 닮는 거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대강절 기간에 뭘 해야 되느냐? 예수님 닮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영성은 한마디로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면 비운, 비운 영성이다. 비움의 영성이다. 다 비우신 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거 쉽게 말하면 겸손하신 분이다. 완전히 희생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본문. 자, 육 절과 칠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오히려 자기를 비워. 여기 보면 그는 근본 이런 말이 있어요. 이 무슨 뜻이냐면 그분은 원래 이런 뜻이에요. 그분은 원래 누구냐면 하나님의 본체시다. 본체가 뭐예요? 그분 자체가 하나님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원래 누구냐? 하나님이라 이거예요. 바울이 말합니다. 또 뭐라 합니까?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하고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동등되게 여겨지지 않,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지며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삼위일체 아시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무슨 뜻이냐면 성부 하나님도 하나님, 성자 예수님도 하나님, 성령, 성령님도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 성부 하나님의 역할이 있어요. 뭐냐? 창조주예요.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자 예수님이 하실 일이 있어. 뭐냐? 그분은 구원자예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야. 성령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 뭐냐? 이제 성부, 성자의 일은 끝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령님의 일이야. 그러니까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이에요. 이게 성, 삼위일체잖아요. 그렇다면 예수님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근데 그분도 하나님인데 자기를 비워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것을 이 비웠다는 말을 보시면 원문을 정확히 해석한 겁니다. 사실은 직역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비웠다는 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영어 성경을 보면 이거를 좀 풀었어. 엔아이브이라고 하는 지금 미국 사람들이 보는 성경에 보면 이걸 이렇게 썼어요. 잘 들어보세요. He made himself nothing. 무슨 말입니까? 그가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비웠다는 거예요.
그 비웠다는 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내가 예수님인데 나 스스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만들어버린 게 비운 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은 신성이 있어요. 믿으시죠? 하나님이니까. 그분은 또 완전한 예수님이 인간이에요. 아시죠? 신성과 인성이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이 비웠다는 게 몽땅 신성까지 버렸다는 말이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게 아니라 무슨 말이냐 이 말은 신성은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막 오병이어 사건도 버리고 막 죽은 자도 살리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대로 있어. 뭘 버린 거냐면 하나님이라면 응당 신이기 때문에 받아야 될 영광과 권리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하나님도 막 절하고 예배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월, 그, 그 받아야 될 권리를 포기했다는 소리예요, 이 말이. 신성은 그대로 있지만 하나님인 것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받는 걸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그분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막 메시아요, 메시아요 그럴 때 주님은 도망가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걸 포기했다는 소리예요. 이게 뭐예요? 바울이 볼 때 비웠다, 포기했다, 버렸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걸 케노시스 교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신성은 그대로 있으나 그 영광만을 포기한 것. 이걸 그렇게 교리라고 묘사한단 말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어떤 영성을 가졌냐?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 볼게요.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바울은 그걸 비웠다는 말을 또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면 자기를 낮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낮췄다. 바울이 이 일을 왜 하냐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를 낮췄다고 보시는 거예요. 어떤 신학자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집에 가보면 바퀴벌레 볼 수 있잖아요. 바퀴벌레. 얼마나 징그러워요. 그런데 사람이 만약에 내가 바퀴벌레가 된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어떤 신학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이 바퀴벌레가 되는 것보다 더 심한 게 뭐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만큼 엄청난 거라고 말을 해요. 그렇다면 그분이 이 땅에 오시면 왕으로 와도 정말로 정말로 많이 낮추신 거잖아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왔어요? 목수의 아들로 왔어요. 목수의 아들로. 목수는 그 당시 직업군으로 보면 최하층민이에요. 목수의 아들로 왔어요. 그리고 어디서 태어났어요? 말구유에 태어났잖아요. 마구간에. 말구유가 뭡니까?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소 같은 거 염을 먹을 때 말밥 통 있잖아요. 통. 그거 거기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낮게 낮게 태어난 걸 바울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은 다 비웠다, 다 비웠다, 다 비웠다. 결국 어디까지 비웠느냐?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고 거기서 말구에 말, 발, 밥통에서 태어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한마디로 말하면 겸손의 영성의 소유자다. 그러면 오늘 우리를 누구를 본받아야 돼요? 예수님 본받아야 돼요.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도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바울이요, 이 얘기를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 즉 빌립보서, 여기에 왜 썼을까요? 왜 빌립보서에 이 말을 썼을까요?
빌립보 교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거예요. 무슨 말이냐? 빌립보 교회는 대단한 교회입니다. 제가 저번에 로마서 말씀드릴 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얘기했죠. 그 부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부부가 지은 교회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예수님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 어, 사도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 갇혀 있을 때에 그때에 옥고문이 열리면서 탈출할 기회가 있었으나 간수장 한 명이 죽으려고 했잖아요. 그때 아니다, 나 여기 있다. 그러면서 그와 함께 예배드리면서 그 온 가족이 구원받게 되는 장면 보시죠. 그때 뭐라고 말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럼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기억하시죠? 그 간수장과 함께 세워진 교회가 뭐냐? 이 빌립보 교회예요. 그 대단한 교회란 말입니다. 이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지금이야 큰 교회, 대형 교회가 선교사님들 후원하지 않습니까? 정기적으로. 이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체계가. 근데 빌립보 교회가 유일하게 바울 선교를 도왔던 교회예요. 정기적으로 끝까지 도왔던 교회, 훌륭한 교회예요. 그런데 이 훌륭한 교회도요, 문제가 있어. 지상에 있는 교회는 문제가 없는 교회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완전한 교회는 없는 거예요. 완전한 교회는 어디냐? 하늘에 있어, 하늘에. 이 땅의 교회는 다 문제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지탄하죠. 당연한 거예요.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악한 죄인들이 모였는데 문제가 없을 수 있겠어요? 교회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가 뭐냐? 자그마한 문제였어요. 사람들이 조직이 구성되어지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힘을 과시하게 되며 권력을 과시하게 되면 내가 너보다 높아, 이런 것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등이 벌어져요. 한마디로 갑질이 있어, 갑질이. 내가 높아, 넌 나한테 인사해야 돼. 왜 인사 안 해? 이런 갈등과 싸움이 있는 거예요, 다툼이. 그러니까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의 얘기를 굳이 집어넣은 거예요. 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다 비우고 비우고 비웠는데 너희는 뭐가 그렇게 잘나서 서로 싸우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투고 질투하냐 이거예요. 예수님 닮은 너희라면 겸손해야지, 주님 닮아서. 여러분, 이건 한국 교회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다 똑같은 분들인 거예요. 다 죄인인 거예요. 우리 주님 닮아서 서로 안쓰러워하며 겸손하게 안고 인정해줘야 될 줄로 믿어요. 이것이 영성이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영성을 따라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경을 볼게요. 본문 삼 절과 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또 다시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결국 뭐예요? 서로 서로 낮아지라. 이게 진짜 교회예요, 여러분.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저보다 나이가 많아, 내가 집사된 지가 더 오래됐어, 이런 거 따지는 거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고 겸손하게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 이것이 진짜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자, 주님은요, 이 영성을 말씀만 아니라 직접 보여주셨어요. 겸손의 영성을. 어떤 장면이냐? 영화, 영화라든지 성화 같은 데 보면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그 겸손의 영성을 보여주셨어요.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날 만찬을 하셔요, 제자들과 함께. 그런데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하는데 유대 관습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아, 유대인은 광야이기 때문에, 사막이기 때문에 샌들을 신어요. 샌들을 신다 보면은 어떻게 흙먼지가 다 묻지 않습니까? 누구의 집에 들어갈 때 항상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무조건 바깥에 물통이 있는데, 항아리가 있는데 발을 닦고 들어가는 거예요. 발을 닦고 손을 닦고 밥 먹기 전에 다 완벽하게 씻은 다음에 밥을 먹어요. 이게 관습이란 말이에요. 아무리 바빠도. 그런데 또 하나의 관습이 있어요. 뭐냐? 친구끼리 가면 스스로 발을 닦아야 돼요. 근데 종과 함께 가면 종은 주인의 발을 닦아줘야 돼요. 이게 관습이야. 종은 주인의 손과 발을 닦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또 하나의 관습이 있어요. 뭐냐면 스승과 제자가 함께 들어가면 제자가 스승의 발을 닦아줘야 되는 게 관습이에요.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 앞에 음식이 딱 차려져 밥을 먹어야 돼요. 그러면 발을 닦아야 될 거 아닙니까? 손을 닦아야 되잖아요. 누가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제자들이 주님을 닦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도 주님의 발을 안 닦아줘. 왜 안 닦아줬을까요? 자, 열두 명의 제자들은 오해하고 있었어요. 뭘 오해했냐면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막 기적이 벌어지니까 사람들이 구름대와 같이 몰려와. 그러니까 착각을 한 거예요. 아, 이분이 결국은 로마를 뒤집어 엎어서 우리의 왕이 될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내가 그래도 예수님 제자인데 내가 주님 옆에만 잘 붙어 있으면 나중에 이분이 왕이 됐을 때에 내가 이인자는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꿈들을 꾸는 거예요. 누가? 열두 명 전부 다. 전부 다 꿈을 꿔요. 그러다 보니까 눈치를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관습이 있어요. 누군가가 누구의 발을 닦아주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조직 가운데 가장 낮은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거야. 공식적으로. 그래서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면, 누군가가 닦아주면 그 사람이 열두 명 중에 제일 밑에 있는 사람이라고 공식적으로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인자가 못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수님 발을 닦아주긴 닦아줘야 되는데 눈치 보고 아무도 안 닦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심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갖고 열두 명의 제자의 발을 다 닦아주는 거예요. 이게 최후의 만찬에 있는 세족식 아닙니까? 이게 한심한 상황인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그러면서 주님께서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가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내가 본을 보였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제자들이 너희들의 발을 다 닦아줬는데 너희들 스스로 서로서로 발 닦아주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이거보다 더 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본을 보였으니 서로 서로 닦아주며 서로 서로 인정하며 낮게 여기며 겸손하게 겸손하게 사랑하며 살라 이거예요.
이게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삶의 태도예요. 여러분, 진짜 영성은요, 능력이 아니에요. 방언이 아니에요. 예언이 아니에요. 병고침이 아니야. 뭐냐? 주님 따라 겸손하게 사는 것. 이게 진짜 영성이라는 거예요. 옆에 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형제들을 위해 사랑하시는 그런 영성의 소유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또 말씀하세요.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천국의 원리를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사십사 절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한다. 세상 사람들은 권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 압제해요. 압제하고 누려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의 원리는 절대 아니다. 뭐냐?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야 그가 나중에 하나님이 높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주님은 낮아지고 낮아졌어요. 그리고 이 얘기를 말씀을 통하여 방점을 찍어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너희를 착각하고 있는 거야. 나는 온 이유가 있다는 거야. 온 이유가 뭐냐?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왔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내가 죽고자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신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영광을 가리고 비우고 비우고 비운 영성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려고 왔다. 그래서 스스로 낮아진 주님께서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주님은 다 버렸잖아요. 다 버렸잖아요. 다 버렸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은 그 다 버린, 다 버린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하늘에 올리시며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셨다. 이걸 신학용어로 뭐냐면 승귀라고 그래요. 승귀. 오를 승자에다 귀할 귀자를 써가지고 그분이 낮아졌더니 하나님이 높이 올리셨다 이 말이에요. 성도가 높아지는 방법은 딱 하나. 뭐예요? 낮아지는 거예요. 겸손한 거예요. 우린 잘난 게 없어요, 여러분. 오늘 성탄의 계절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더 낮아지기를 원해요. 불만이 있어도 불평이 있어도 내가 참고 인내하며 더 낮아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여러분, 겸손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뭐라고 말합니까? humility라는 단어를 써요. 겸손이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게 라틴어에서 왔어요. humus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라틴어의 이 humus가 무슨 뜻이냐면 땅이라는 뜻이에요. 땅. 땅에 엎드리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뭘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어요. 우리는 원래 어떤 존재예요? 땅, 땅에 있는 존재예요. 근데 교만이 뭔 줄 알아요? 땅에 있는 존재가 자꾸 하늘로 올라가려고 그래요. 그게 뭐예요? 바벨탑이잖아요, 그게. 자꾸 올라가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겸손이 뭐예요? 땅에 있는 자는 땅에서 그냥 무릎 꿇고 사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겸손인 줄로 믿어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불행과 행복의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불행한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불행한 사람은 자기 눈높이가 높아. 눈높이가 높으니까 늘 불행해. 늘 없는 것 같아. 행복한 사람은 있어요. 눈높이가 낮아. 눈높이가 낮으니까 늘 행복해. 다 있는 것 같아. 여러분, 얼마 전에 그 알파고, 알파고하고 이세돌 구단하고 바둑했잖아요. 이세돌 구단이 처음에 어떻게 인터뷰했는지 기억나세요? 제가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그랬어요. 아직까지는 바둑은 기기가 사람을 못 이깁니다 했어요. 대국을 시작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그냥 깨졌어요. 두 번째도 그냥 깨졌어요. 나중에 이세돌 구단의 목적이 바뀌었어요. 목표가 뭐냐? 한 판이라도 이기자. 이걸로 바뀌었어. 눈높이가 사전 전생에서 쭉 낮아진 거예요. 한 판이라도 이기자. 그리고 결국은 한 판을 이겼어요. 그렇죠? 그때 저는 잊지 못할 이 장면이 있어. 이세돌 구단이 이긴 뒤에 막 웃지 않습니까? 나는 그분이 그렇게 선하게 환하게 웃는 걸 처음 봤어. 너무 행복하게 웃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말합니까? 한 판이라도 이겼으니 너무 행복하다고 말하잖아요. 눈높이가 낮아지니까 그렇게 행복한 거예요. 눈높이가 높아지면 그렇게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겸손해지고 겸손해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면 모든 게 행복한 거예요. 바울이 그 삶의 비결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당대 최고의 스펙을 가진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문하생, 한마디로 말하면 서울대학교에 있는 가장 유명한 교수님의 수제자가 바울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그 율법학자였고 집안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로마 시민권자이자 완전한 유대인이야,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해요? 나중에 주님 만나고 깨닫게 되며 겸손해짐과 동시에 뭐라고 말해요? 성경을 볼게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뭐라고 말합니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래. 바울이 그렇게 완벽한 스펙인데도. 그러면서 바울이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나는 배불러도 행복하고 배고파도 행복하고 갇혀도 행복하고 자유로도 행복한데 나는 늘 행복하다. 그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게 뭐냐? 내가 궁핍해서 말하는 게 아니야. 내가 없어서 말하는 게 아니야. 무엇이냐? 난 자족하는 법을 배웠어. 그게 뭐예요? 주님 바라보며 겸손해졌더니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하다 이거예요. 이게 자족하는 비결을 배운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만족하지 않아요. 겸손한 사람은 늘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유명한 작가 중에 또한 신부님 가운데 기독교의 영성 가운데 대가 중에 한 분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상처 입은 치유자, 이 책이 대표적인 책인데 신학교 때 이분 책을 거의 다 읽었거든요. 너무너무 좋은 책이 많아요. 근데 그분이 하버드 대학교 교수군요. 종교학과, 신학과 교수예요. 이분이 어느 날 연구에 몰두하다 보니까 또한 자기가 유명세를 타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울증까지 왔어요. 이분이 그래서 잠깐 교수직을 내려놓고 휴직을 한 뒤에 라로시 공동체라고 하는 곳을 갔어요. 봉사하려고. 거기가 누구가 있는 곳이냐면 정신적으로 약간 떨어져 있는 지체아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란 말이에요. 거기서 좀 쉬면서 봉사하며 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갔어요. 갔는데 처음에 딱 들어가자마자 어떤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 친구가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처음 만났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로 있는 헨리 나우엔입니다. 라고 말했더니 그 지적으로 약간 문제는 그 친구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버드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여기서 이분이 충격을 받아. 내가 여기에 너무 얽매였구나. 내가 이것을 위해 너무 애썼구나. 이 사람 몰라도 행복한 거야. 그때 깨달아요. 그래서 이분이 그때부터 하버드대 교수란 직을 버리고 그냥 헨리 나우엔으로 살기 위해 애써요. 주님의 종으로 살기 위해 애써요. 그랬더니 병도 낫고 행복해지며 그때부터 유명한 책들, 아주 영성 있는 책들을 집필하기 시작하셨어요. 여러분, 낮아지면 행복해지는 거야. 근데 내가 욕심이 많다 보면 교만해지면 모든 게 다 불평불만인 거예요. 중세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한 수도원의 이야기인데 한 수도원의 문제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도원장을 교체했어요. 그리고 감찰회에서 수도원장 한 명을 보냈더니 이 노인이 그 수도원에 들어갔는데 문을 열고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 젊은 수도원이, 수도사가 보더니 당신 누굽니까? 아, 보아하니 새로운 수도사군요. 우리가 이 수도원은 전통이 있는데 막내로 오면 무조건 주방에서 일하는 겁니다. 들어오세요 하고 누군지 묻지도 않고 그냥 주방에 채워놓은 거예요, 이분을. 근데 이분이요, 나 원장이야 라고 말하지 않고 거기서 아하, 여기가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인가 보다라고 주방에 설거지만 하면서 기도만 하고 산 거예요. 그게 석 달이 됐어요. 아무도 몰라. 어느 날 이제 감찰에서 왔어요. 우리 원장님 만나러 왔다. 원장 어딨냐? 안 오셨는데? 무슨 소리야, 석 달 전에 보냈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원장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그분을 향하여 사람들이 놀랍게 찬송하기 시작해. 그분이 이름이 뭔 줄 아세요? 로렌조 신부라고, Son Brother 로렌조 이렇게 불렀어요. 이게 실질적인 일이거든요. 여러분, 겸손이 뭐냐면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 겸손함을 가질 수가 없어요. 자존심이 뭐예요? 누가 툭 건들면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싸우지 않습니까? 교회가 왜 싸웁니까? 왜 다툽니까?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네가 뭔데? 네가 뭔데? 여러분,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 자존심 버리라 이거예요. 그러면 겸손해질 수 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주님 앞에 낮추면 사람이 날 안 높여. 그러나 누가 높여요? 주님이 날 높이는 거예요. 이게 영성이에요. 또 성경을 볼까요? 반대로 말해볼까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거만한 교만하면 하나님 버려요. 겸손하면 주님이 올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교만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결론을 내요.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주님 닮아서 주님 바라보며 이렇게 겸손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